구십일 페이지에는 이제 각의 사분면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. 어, 각이 요렇게 시초선이 있습니다. 오엑스 각을 나타내기 위해서 시초선, 그리고 동경이 있겠죠. 오피. 그리고 여기 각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각을 이제부터는 좌표 평면에 나타내기 위해서 사분면을 나누기, 나눕니다. 그러면 오엑스가 우리 마치 X축의 양의, 에, 양수가 되도록 이렇게 오엑스를 기준으로 얘가 X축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얘가 Y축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나눠져서 어, 이제 구십 도, 구십 도, 구십 도, 구십 도인 건 알겠죠? 자, 영 도부터 구십 도까지 오엑스가 영 도입니다. 영 도에서 구십 도까지는 일 사분면의 각, 그 다음에 구십 도부터 백팔십 도까지는 이 사분면의 각, 백팔십 도부터 음, 이백칠십 도까지는 삼 사분면의 각, 이백칠십부터 또다시 영 도니까 이건 삼백육십이겠죠. 영인 동시에 삼백육십 도입니다. 각도를 자꾸 빼먹네요. 요게 사 사분면의 각, 요렇게 표현을 해줍니다. 쉽죠? 이거는 누구냐면 일반각에서 다 삼백육십 도 몇 바퀴 도는지 그거 다 빼고 남은 세타, 삼백육십 곱하기 n 플러스 세타, 요걸 얘기해 줍니다. 요 각의 위치, 요 기-, 위치가, 어, 영 도에서 구십 도까지면 일 사분면, 구십 도에서 백팔십은 이 사분면의 각이라 그러고, 백팔십에서 이백칠십 도는 삼 사분면, 이백칠십 도에서 삼백육십 도까지는 사 사분면의 각이라고 합니다. 자, 이제 그러면 표현할 수 있겠죠? 일 번 한번 봅시다. 어, 오백육십 도는 삼백육십 도 한 바퀴 돌고 삼백육십을 빼면 이백이 나오겠죠. 그쵸? 그러면 여기 이제 요거는 몇 바퀴 돌았는지는 어차피 필요 없죠. 이백 도란 얘기는 백팔십과 이백칠십 도 사이의 각이겠죠. 그러니까 몇 사분면? 삼 사분면의 각이라고 합니다. 어렵지 않죠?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겁니다. 그쵸? 다음 마이너스도 하나 한번 해볼까요? 마이너스 칠백구십은 삼백육십 도를 몇 바퀴 돌았을까요? 마이너스 두 바퀴 돕니다. 그럼 마이너스 칠백이십 도죠? 플러스 칠백이십을 빼니까 남은 게 얼마죠? 어, 칠십오 도가 남았네요. 마이너스 칠십오 도. 그러면 이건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백팔십 도보다 작은 각이니까. 그럼 몇 사분면이죠? 이렇게 본다면 시초선이 여기가 시초선입니다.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요? 마이너스 칠십오 도 각이니까 여기겠죠. 그쵸? 그러니까 몇 사분면? 사 사분면입니다. 혹은 삼백육십 도 곱하기 어, 마이너스 세 바퀴를 돌고 난 뒤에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를 돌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얼만큼, 이만큼 돌아야겠죠. 그쵸? 요만큼 돈 게 얼마입니까? 플러스 음, 칠십오 도니까 삼백육십 도에서 칠십오 도를 빼면 삼백육십에서 마이너스 칠십오 도를 빼면 이백팔십오 도네요. 이백팔십오 도. 여기가 요렇게 돌아서 그럼 얘도 이백칠십에서 삼백육십 도 각 사이에 있는 각이니까 사사분면 맞죠? 그래서 정답은 몇 사분면? 사사분면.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일반각 배운 이유가 여기 있겠죠. 그쵸? 다음 거 한번 풀어볼까요? 자, 오 번. 오 번 문제가 자주 나옵니다. 어, 자주 나오고 쌤이랑 한번 어, 얘는 복사가 안 되나요? 아이씨, 안 되네요. 아, 쌤 여기 가로 메꾸기가 너무 싫어서 다시 한번 해보고 싶은데, 자, 세타가 일사분면의 각이라고 나왔습니다. 세타는 일사분면의 각입니다. 그러면 세타만 따진다면 세타면 몇 도? 영 도에서 구십 도 사이의 각이겠죠? 근데 이제 영 도 구십 도를 그냥 단지 영 도 구십 도로 보면 안 됩니다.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영 도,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구십 도 이렇게 봐야 되죠. 그렇죠? 이거 세타가 이거 각일 때 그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이분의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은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를 각각 나타내야지 이분의 사, 세타를 나, 나타낼 수 있겠죠. 그래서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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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 이렇게 쪼갠다면 백팔십 엔 플러스 영 도 이분의 세타 내가 원하는 거죠. 그 다음에 백팔십 엔 플러스 사십오 도입니다. 그쵸? 이분의 사십오 도는 백팔십 도와 백팔십 도 플러스 사십오 도 사이에 있는 각이기 때문에 이제 n에 따라서 달라지겠죠. 이제 요걸 n이 일이라면, 아, 정수니까 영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물론 마이너스도 있겠지만은 이 문제를 풀 때는 영부터 시작했어요. 하세요. 그래서 반복되는 수를 찾아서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넣어도 똑같은 답은 나옵니다. 자, 영일 때, 어, 영이 되는 거고 이분의 세타 영 넣어주면 사십오 도죠. 그쵸? 그러면 이분의 세타는 영 도와 사십오 도에 있는 수니까 몇 사분면입니까? 그렇죠. 일 사분면의 각이라고 할 수도 있고 n이 일이라면 음, 여기에다가 n에 일을 넣어주면 백팔십, 그 다음에 이분의 세타, 그 다음에 백팔십 플러스 사십오 도죠. 그러면 누가 되죠? 이백이십오 도가 됩니다. 그럼 몇 사분면? 백팔십에서 이백이십오 도니까 느낌 오죠? 이건, 이거, 이거는 이게 백팔십이고 얘가 이백칠십이니까 몇 사분면요? 삼 사분면의 각이겠죠. 삼 사분면. 계속 이렇게 넣어주나요? 네, 넣어줘야 됩니다. 언제까지요? 계속 반복해서 넣을 때까지. 그쵸? n이 이를 넣는다면 삼백육십이겠죠? 그 다음에 이분의 세타 삼백육십 플러스 사십오 도입니다. 삼백육십 플러스 사십오 도는 어차피 삼백육십은 어차피 한 바퀴 도는 거니까 필요 없고 다시 사십오 도가 나오죠. 뭐가 나옵니까? 여기서 있는 게 각이 n이 영일 때 값이 나옵니다. 일 사분면. 이제 여기서 멈춰주면 됩니다. 계속 해봤자 어차피 일, 삼밖에 나오진 않아요. 알겠죠? 그래서 이분의 세타가 될 수 있는 각의 위치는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이 됩니다. 요 가라, 가로 메꾸기 할 수 있겠죠? 해주십시오. 해주세요. 다음 거 육 번. 자, 각이 나타내는 동경 중에 칠십 도를 나타내는 동경과 일치하는 것만 고르세요. 음, 얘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죠. 그 다음에 플러스 이백구십 도입니다. 그럼 얘 동경은 플러스 이백구십 도. 자, 일반각일 때 삼백육십 곱하기 n 플러스 에, 요렇게 세타 이렇게 나오는데 이 세타는 선생님이 앞에서 정의할 때 영에서부터 삼백육십 도 사이 또는 마이너스 백팔십에서 백팔십 사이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는데 주로 위에 걸 씁니다. 요 위에 거 영에서 삼백육십 도 사이, 즉 양수로 나타내는 조건을 쓰고 마이너스는 별로 잘 쓰지 않습니다. 쓸 수도 있지만 그러면 요거는 그냥, 그냥 이렇게 이백구십 도 이렇게 나타내주면 좋습니다. 자, 얘는 삼백육십 도 플러스 얼마요? 칠십 되네요. 그래서 얘도 칠십 도 되고 이런 식으로 찾아달라는 얘기입니다. 할 수 있겠죠? 자, 사, 디귿 리을도 한번 해보시고 다음 거, 다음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칠 번. 자, 세타는 여기 딱 정의가 되어 있죠. 세타는 정의하지 않으면 영에서부터 삼백육십 도인데 여기 세타는 영 도에서 백팔십 도까지랍니다. 너무 진하네요. 자, 영 도에서 백팔십 도, 요 세타가 영 도에서 백팔십 도 있는 수인데 두 각 세타와 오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이 서로 일치한대요. 서로 일치한다. 이게 뭘까? <clears throat> 그냥 그림이 있지만 선생님이 그림 없이 위에서 풀게요.
가로 메꾸기 싫어서. 자, 음, 어떤 각이 있는데 여기 시초선입니다. 오엑스가 여기 있겠죠. 그쵸? 어떤 세타가 있대요. 세타가 어느 각인 줄은 잘 모르겠어요. 그쵸? 그래서 아무 쪽이나 해가지고 요거 세타라고 합시다. 세타와 오세타 이거의 다섯 배. 여기가 세타 했다고 이거 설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<laughs> 알겠죠? 이거는 임의로 선생님이 그려놓은 세타니까 정답이 아니, 아니에요. 일단 세타와 오세타 같대요. 얘가 세타이면서 오세타입니다. 얘가 같대요. 즉 이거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이렇게 돌아서 이만큼 다시 왔는데도 뭐 아니면 두 바퀴 돌아도 됩니다. 세 바퀴 돌아도 되고 상관없이 일단 세타와 오세타가 같다 그러면 차이점은 우리는 요거 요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음, 구십 도, 백팔십 도, 이백칠십 도, 삼백육십 도에서 요 관계성을 조금 찾아야 돼요. 세타와 오세타를. 자, 세타가 일반 작은 각이죠. 오세타가 큰 각이고. 그러면 오세타에서 세타를 더하든지 빼든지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해줘야 됩니다. 얘는 빼야 되죠. 빼면 얼마가 되는 거죠? 자, 오세타가 여기서 한 바퀴 돌았다 그러면 여기서 이만큼이죠. 그쵸? 이만큼에서 여기 있는 세타만큼을 요만큼 지워버리면 여기서부터 자, 세타가 여기입니다. 이렇게 빨간색으로 할게요. 요게 이렇게 빨간색이 세타입니다. 세타고, 아, 오세타고 한 바퀴 돈 게 오세타라고, 그 다음에 여기 요 부분이 세타라 그런다면 음, 오세타에서 세타를 빼버리면 뭐가 되는 거죠? 그렇죠. 삼백육십 도가 되는 겁니다. 삼백육십 도 곱하기, 그래서 이제 몇 바퀴 돈 거 모르죠? 선생님 지금 한 바퀴 돌았다 가정하에 그림을 그리는 거니까 요건 N바퀴, 그리고 N은 음, 정수 이렇게 해야겠죠. 얘가 그러면 사 세타가 얼마가 된다고요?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이죠. 그래서 사 세타가 삼백육십 도 곱하기, 그러면 세타는 구십 도 곱하기 N입니다. 자, 세타 우리 첫 번째 정의한 게 뭡니까? 여기죠, 세타. 얘가 구십 도 곱하기 N이래요. 그러면 N이 될 수 있는 거는 영 안 되겠죠. 같다가 없으니까 일. N은 이가 될 수 있나요? N은 이가 안 됩니다. 백팔십 도도 같다가 없으니까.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된다? 일이 된다. 요런 문제죠. 풀 수 있겠습니까? 자, 이런 관계성은 만약에 세타하고 여기 세타고 오세타하고 일직선을 이룬다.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할까요?
이렇게 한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간 게 오 세타고 여기가 세타니까 얘는 관계 얘도 오 세타에서 세타를 빼준 게 얼마다? 백팔십 도다. 근데 백팔십 도인데 몇 바퀴 돌고 난 뒤에 백팔십 도인 줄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n 해가지고 사 세타는 백팔십 엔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 접근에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요 관계를 더하든지 빼든지 해서 뭐가 된다? 구십 도, 백팔십 도, 이백칠십 도, 삼백육십 도. 백팔십 도와 어, 삼백육십 도가 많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구십 도 많이 나옵니다. 관계를 그렇게 한번 찾아보도록 해주세요.